자, 재료부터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아이 관련 섹터들의 모멘텀을 알 수 있는 주요 재료들이 현재 나타나고 있는데, 그와 관련해서 네이버가 하이퍼클로바 X를 공개하는 일정이 팔월에 있고요. 그 다음에 구월 같은 경우에는 바로 검색 엔진이죠. 네, Q가 선보이게 됩니다. 결국 하이퍼클로바 X, 그 다음에 검색 엔진 Q, 이 핵심적인 에이아이 관련 서비스들이 출시함으로 인해서 이제 국내 에이아이 관련 업체들의 서비스 판도가 바뀌, 바뀔 것으로 현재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핵심적인 서비스는 뭐냐? 하이퍼클로바 X 같은 경우는 기존의 하이퍼클로바의 업그레이드 버전이고요. 에이아이 관련 기본적인 바로 서비스 부분을 점유하고 있죠. 그와 더불어서 기존에 네이버 하면 유명했던 게 검색 서비스였잖아요. 그 검색 엔진을 어때요? 에이아이 기반으로 바뀌면서 이제는 검색 엔진 자체가 대변혁이 일어날 것이다. 한마디로 에이아이 서비스가 나온 이후에 핵심적으로 국내에 선보이는 두 가지 서비스와 관련해서 현재 이제 상용화가 임박했고 실질적으로 이제 서비스가 진행됨으로써 전체적인 모멘텀이 올라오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차후에요, 소상공인을 위한 서비스, 그 다음에 기업 간 거래 시장 확장까지 현재 염두하고 바로 상업화 전략까지 이미 구축한 단계고요. 그와 관련해서 지금 보시면은요, 또 추가적으로 나온 이슈, 바로 우크라이나 재건에 생성형 에이아이와 디지털 트윈이 활용된다는 부분이죠. 결국 재건에 스마트 시티라는 청사진을 그려놓고 이 스마트 시티 안에 인프라를 움직이는 부분들을 어때요? 에이아이 관련 서비스로 같이 활용하겠다는 내용이고, 이와 관련 생성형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술 수출까지 현재 추진하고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보시면 디지털 트윈 인프라의 구축과 생성형 에이아이 개발, 그다음에 sovereign 클라우드 제공 등 전체적인 에이아이 서비스까지 재건 때 활용한다는 내용들이 핵심적이죠. 자, 관련 주들 한번 체크를 해보면 핵심적으로 나무기술이 있고요. 엔비디아 공급 강세로 엮였던 예전에 레드햇 협력 인공지능 플랫폼 개발한 이력이 있고, 그 다음에 아시아 최대 규모의 에이아이 데이터가 경쟁력의 근원이라고 밝힌 이슈, 바로 솔트룩스죠. 그리고 셀바스 에이아이, 전통적으로 에이아이 관련 주 중에서 상업화 모델을 가장 먼저 선보였던 바로 이 업체도요. 최근에 음성지능 챗지피티로 뭘 만들었어요? 네, 영어 프리토킹이 발음 평가할 수 있는 플랫폼을 현재 시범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솔트룩스 이렇게 밝히면서 지금 에이아이 비서부터 초개인화 서비스까지 비투비 기업 간 거래와 그다음에 기업과 소비자 간 거래 전체적인 상용 모델까지 현재 완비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에이아이 관련 섹터로서 먼저 움직이는 선두 섹터로 종목으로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엠로라는 종목인데, 네, 레벨업을 넘어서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주도주로, 소프트웨어 주도주로 현재 예전에 강력한 상승의 시그널이 나왔던 종목으로 이제 눌림목 이후에 다시 한번 파동을 준비하고 있는데, 핵심적인 건 이겁니다. 바로 삼성 에스디에스와의 시너지 효과로 이십오전, 이십오조 원이 가까운 이 시장 자체를 현재 플랫폼으로 같이 공동 개발하고 있죠. 그와 관련돼서 차후에 이제 에이아이 하드웨어 뭐예요? 에이치비엠이죠. 네, 소프트웨어 추가적으로 이제 또 각광받을 텐데, 그와 관련해서 현재 다크호스로 성장세를 기록하고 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전체적인 재료들을 체크해봤고요. 이제 차트를 통해서 주요 지지와 저항을 찾은 이후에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파는지에 대한 핵심적인 대응 전략 진행해 볼 건데요. 그 전에요, 컨텐츠 제작 관련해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수렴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설문조사 하나 진행하고 설문조사 참여하시는 분들한테 선물 하나 챙겨드릴 겁니다. 그 이후에 바로 차트를 통해서 주요 핵심적인 지지와 그 다음에 대응 전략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차후 컨텐츠 제작 관련해서 설문조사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은요, 아래 보기 중에서 보고 싶은 내용에 대해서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일 번의 경우 급등 단타 매매 그리고 급등주 발굴에 대한 기법에 대한 영상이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바로 장중 라이브 매매 방송입니다. 세 번째는요, 급등 확률이 가장 높은 종목을 엄선해서 추천드리는 영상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요, 차트 교육과 확률 높은 검색기를 만들어보는 영상입니다. 네 가지 보기 중에서 가장 보고 싶은 그리고 마음에 드는 내용으로 보기 숫자 번호를 적어서 문자 발송을 해주시면은 참여가 끝이고요. 여기 보이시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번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요, 채널 성장은 물론 컨텐츠 제작에 적극적으로 반영되고요. 특히 참여자들에게는요, 전원분들에게 선물 챙겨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문조사 참여자분들 같은 경우는요, 백 퍼센트 아래 세 가지 내용들 무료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무료, 유료 판매하고 있는 매매기법 전자책 발송을 해드리고요. 두 번째는 현재 종가 매매 관련해서 많은 종목들 추천들 받고 계실 텐데 그와 관련해서 혼자 찾아보고 그 다음에 종가 매매 종목들을 검색할 수 있는 자료 같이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채널 회원용으로 비공개 영상에 대한 접근 권한까지 모두 모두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요, 이렇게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이러한 핵심 자료들 보내드리고 기초편부터 그 다음에 응용, 심화 버전까지 대략적으로 육백 페이지가 넘는 분량의 자료들입니다. 그와 관련해서 지금 현재 유료로 판매하고 있지만 이 유료로 판매하고 있는 자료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설문조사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이런 자료들은요, 제대로 된 목차, 그 다음에 실전 사례, 그 다음에 구매 후기까지 오 점 만점에 오 점 만점을 받은 후기로 구성되어 있고요. 추가적으로 내용 보시면 강력 추천드립니다. 정말 이 가격에 퀄리티가 말이 안 되네요. 그리고 많은 정보와 도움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실천이 가능하게 도와준 이런 책은 못 봤습니다. 라고 많은 후기분들 남겨주셨습니다. 빠르고 정확한 집계를 위해서 씨알엠 문자 집계 시스템으로 현재 진행되고 있고요. 아래의 번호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번 이 번호로 아까 보셨던 네 가지 보기 중에서 가장 보고 싶은 영상 번호 적어서 발송해 주시면 설문조사 참여 끝이고요. 그와 관련돼서 순차적으로 선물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차트를 통해서 주요 지지와 그다음에 저항 구간을 찾고 핵심적으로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지에 대한 핵심적인 대응 전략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네이버의 주봉 차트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코로나 시대 때 플랫폼 기업으로 발돋움하면서 전체적으로 강한 상승 시세가 나온 이후에 추가적으로 강력한 규제로 인해서 계속적인 하락 추세를 보여줬었죠. 하지만 기존의 저점 매물대 구간에서 다시 한번 지지를 받았고요. 그 이후에 바로 이십일선 주봉의 추세선을 이제 위로 돌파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에이아이 기업 관련해서 체질 개선이 이루어졌고 관련 서비스의 출시도 임박했죠. 이러한 관련해서 저점을 다시 올려주고 고점을 올리는 패턴은 뭐다? 이제 하락 추세를 마무리하고 이후에 기존 매물대 지지받고 상승으로 돌리려는 그런 추세의 전환이다 라고 인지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한번 외인들이 비중을 늘리면서 주가 상승을 견인하고 있다. 이런 부분들도 반드시 체크할 포인트입니다. 현재 주봉상 핵심적인 일 차 저항 구간은 바로 이 주봉 갭자리 이십구만 구천육백 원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기존에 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어때요? 이 핵심 지지 구간이 돌파되면서 하락이 한 번 더 크게 나왔죠. 그 구간에서 나왔던 바로 이 주봉 갭자리는 차후에 반드시 인지하셔야 될 일 차 목표가이자 뭐예요? 일 차 매도가이다. 결국 갭의 법칙에 의거해서 이런 주봉 갭자리 같은 경우는 반드시 메꿔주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 대부분 구십구 퍼센트의 종목에서 이런 갭자리는 반드시 메꿔주고요. 상장 폐지가 되지 않는다면 결국 메꿔주는 갭의 법칙, 갭의 회귀성을 이용해서 목표가로 설정하는 거죠. 일단 이런 확실한 갭자리 같은 경우는요, 어때요? 네, 맞습니다. 일 차 목표가이자 일 차 저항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추세가 저점을 올리고 이십일선 추세선 위에 주가가 올라탔기 때문에 현재 주봉상으로서도 골드 크로스가 현재 나타나고 있고요. 그와 관련해서 추세선도 점점 점점 내려오다가 이 구간에서 지지받고 다시 한번 상승 파동으로 이어나가는 모습, 아마 시나리오로 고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요, 핵심적인 매물대를 만든 이 구간은요, 기존의 상승 파동의 시작점이자 어때요? 매물이 가장 많았던 핵심적인 지지 매물대고, 눌림이 나온다면 대략적으로 이십일만 팔천 원부터 이십일만 구간이 핵심적인 눌림목 타점입니다. 목표가로 봐야 될 것은 바로 이 갭자리 이십구만 구천 원 구간 일 차 목표가로 삼으시면 되고요. 이 차 저항 구간 같은 경우는 바로 삼십사만 이천 원에 현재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마디가가 형성이 되어 있었던 것 관련해서 지금은 어떻다? 맞습니다. 일 차적으로 돌파해야 할 자리까지 드디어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소한 이렇게 저점이 올라간 형태 같은 경우는 어때요? 최소한의 목표가 바로 M파동 값이 나오기 때문에 현재 눌림목이 나온다면 반드시 분할 매수 대응해야 되는 핵심 타점이라고 강조드립니다. 일봉으로 한번 봐보면요. 주요 핵심적인 저항 구간 주봉 갭자리와 동일하고요. 지금 일봉상 이십오만 원 구간이 바로 마지막 남은 저항선 자리인데 이 구간을 확실하게 뚫게 된다면 여기까지는 차트가 열려있고 하이패스다, 고속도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추가적으로 일봉 갭자리가 있는 구간, 이 구간입니다. 삼십칠만 오천짜리와 현재 이십구만 구천짜리, 여기가 핵심적인 일 차와 이 차 목표가라는 거 인지해 두시고요. 지금 이평선이 이런 식으로 기존의 역배열에서 이제 정배열로 모인 다음에 발산하는 형태, 그러면서 거래량이 늘어나는 형태, 세력들의 밥그릇 패턴이다. 밥그릇 패턴, 하락 이후에 상승으로 추세를 돌리는 패턴이고요. 이렇게 저점을 다시 한번 갱신하지 않고 올려주면서 상승 파동의 수급의 힘이 강해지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요, 전체적인 재료적인 부분들, 그 다음 두 번째 상승할 수밖에 없는 모멘텀까지 이야기 드렸고 지지와 저항까지 체크해 드렸죠. 이제 핵심적으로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지에 대한 핵심적인 대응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제가 네이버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집 마련해 놨고요. 구독하시고 나서 신청하시면 백 퍼센트 무료라는 점, 그리고 외부 유출은 금지라는 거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대응 전략집 내용 안에는 무엇이 들어가 있는가? 첫 번째 분할 매수가와 그 다음에 일, 이, 삼 차 목표가, 세력들의 평단가와 매집량과 함께 비중 및 손절가에 대한 리스크 관리 부분도 전체적으로 총망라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대응하기 힘든 분들도 그냥 이 내용 보시고 이 가격 그대로 대응하실 수 있도록 간단하게 적어놨고요. 그리고 어때요? 이 대응 전략집 받아보시고 실제로 수익이 나신다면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채널 성장하고요. 여러분들은 수익 챙겨가시고 서로 일석이조겠죠. 그렇다면 이 안에 있는 내용들 대응 전략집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신청하는 방법은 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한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에 대해서 자료집 만들어 놨고요. 대략적으로 이십 페이지가 좀 넘는 분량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좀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핵심적인 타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적어놨습니다. 매수가와 그 다음에 매도가, 그 다음에 비중과 손절가까지 매매에 필요한 부분을 한마디로 정리해놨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그냥 그대로 보고 따라하셔도 무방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대입이기 때문에 외부 유출이나 공유는 절대 금지고요. 어떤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응전략 자료집에서 일부 발췌한 사항이고요. 지금 해당 종목명과 함께 추천 매수가, 그 다음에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깔끔하게 정말 대놓고 핵심 타점에 대해서 적어놨죠. 그러면서 핵심 투자 포인트까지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첫 번째 공시사항들, 그 다음에 뉴스의 재료, 세 번째 그 다음에 엠바고인 이 미공개 정보까지 핵심적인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정리함으로써 차트 분석까지 이렇게 첨부를 좀 해놨습니다.
매수 포인트와 그 다음에 목표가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와 매수 타점까지 그냥 이것만 보시고 그냥 그대로 따라하셔도 수익 내는데 문제 없게 정리되어 있죠. 다음 화면 봐보시면요. 지금 이렇게 이십삼 개사의 국내 증권사의 주요 애널리스트 분석 자료를 종합해서 매수 의견과 매도 의견 그리고 추천가를 정밀 분석해서 계량화시켰습니다. 그래서 엠바고 정보와 함께 그동안 정보에 대해서 취득하기 어려워서 매매하기 힘드셨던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관련 근거까지 정리해놨습니다. 분할 매수가부터 그 다음에 세력들의 평단가와 비중, 그리고 일 차, 이 차 목표가까지 매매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주요 필요한 타점과 정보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신청 방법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번 이 번호로요. 종목명을 정확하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신청하시는 분 중에서 딱 선착순 백 명까지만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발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꼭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이 번호로 망설이지 마시고 시간에 관계없이 문자 발송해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발송을 해드리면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대응 전략 자료집 받아보시고요. 내가 수익이 났다 또는 큰 도움이 됐다라고 하신 분들은요. 꼭 다시 한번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원하는 건 딱 한 가지입니다. 저는 채널 성장을 하고요. 여러분들은 수익을 가져가고 서로 윈윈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도움이 되신 분들은요. 자발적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시청자분 중 한 분이 저에게 이런 문의를 해주신 적이 있습니다. 대응 전략 자료도 좋지만 실시간으로 타점이나 대응도 요청드린다. 소통을 하면서 매매를 좀 하고 싶다. 이런 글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그래서 많은 고민 끝에 대응 전략 자료 발송뿐만 아니라 종목 주주 카톡방을 만들어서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 방 안에서요. 실시간 재료와 뉴스, 그 다음에 공시, 대응 타점 등을 공유하고 분석을 해드리고 있죠. 또한 추가적으로 종목들에 다 물려서 대응할 추매 자금이 없거나 그다음에 현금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응 물타기 자금 확보를 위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가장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으로 엄선을 해서 장전에 급등주를 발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요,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시면요. 주주 실시간 대응 카톡방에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 타점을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요. 카톡뿐만 아니라 문자로 이렇게 같이 두 가지 방법으로 병행을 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매수가와 손절가, 목표가 그리고 분할 매도까지 이렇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죠. 단순하게 이렇게 종목만 드리고 끝이 아닙니다. 그 이후까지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큰 금액이 아니어도 좋고요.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소액만으로도 이렇게 하루하루 빠른 회전율로 시드금과 함께 다른 종목 대응할 수 있는 자금까지 만들어드리고 있는 거죠. 당일 하루 단타를 통해서 장 시작 후에 한 시간 이내에 아홉 시에서 열 시가 되겠죠. 이게 딱 한 시간 이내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간다면 어떤 현상들이 발생하느냐? 바로 주식의 복리 효과로 누적 수익률의 마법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실제로 복리 효과로 수익이 나셨던 부분들 화면까지 이렇게 촬영을 해주셔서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이런 화면 촬영 같은 경우는 절대 조작이 불가능하죠. 혹시나 하는 분들이나 아직까지 신뢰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한번 참여해 보셔서 딱 한 주만 가지고 매수해 보셔서 검증에 검증을 통해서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신뢰라는 게 쌓이고 그 신뢰를 통해서 조금씩 이제 한 주, 두 주, 열 주 조금씩 자금을 늘려나갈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일주일 이상 길게 끌고 가서 수익 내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렇게 당일 사서 당일 매도한 당일 거래에 대한 내용을 통해서 하루 단타를 통해서도 충분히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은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미 결과를 통해서 검증이 되었고요. 보시다시피 오래 끌지 않고 빠른 회전율의 특징으로 단타만 대응한다 하더라도 소액 접근으로 누적 수익률을 통해서 조금씩 대응할 수 있는 현금 자금을 마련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큰 욕심 부리기보다는요, 하루하루 누적 수익률을 만들어가는 게 주식시장에서 바로 살아남고 그 다음에 수익 내는 뻔한 진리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당일 장전 급등주와 단타 종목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이게 끝입니다. 지금 아래 이미지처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시고 계시고 일괄적으로 제가 장전에 카톡과 문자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엄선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는요, 새벽 시간이든 밤늦은 시간이든 낮 시간이든 관계없이 보내주셔도 됩니다. 어차피 장전에 취합을 해서 일괄적으로 공유하고 발송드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빠르게 신청하시는 분들이 하루라도 더 빨리 받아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요, 제가 장전 공팔 시 삼십 분부터 공구 시 사이에 급등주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이겁니다. 지금 보시면 장시작 동시호가 시간이 당일 급등 종목이 확실해지는 시간대죠. 이 시간대에는요, 세력들이 거래량과 물량을 미리 컨트롤하는 시그널을 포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전 종목 추천 이후에 목표 타점까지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일 년 이상 검증한 저만의 조건 검색기로 추가 매수 타점과 일 차, 이 차 분할 매도 타점을 잡아내서 종목을 추천하고 끝이 아니라 정말 실제로 수익이 날 수 있는 목표가까지 흔들리지 않고 매매할 수 있도록 잡아드리고 있죠. 만약이요, 문자를 보내시고 문자가 안 온다 하셨을 때는 통신사 스팸에 걸렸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다른 번호로 구독 또는 재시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제가 우선적으로 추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 중에서 좀 골치 아픈 종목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와 관련해서 종목 분석 신청 받고 있습니다. 차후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도 활용될 예정이고요. 이런 종목 분석 신청해 주시면요, 제가 세부적으로 지금 보시는 이미지처럼 주요 일 차부터 삼 차 지지선, 그 다음에 일 차부터 삼 차 저항 구간, 주요 가격대를 제가 체크해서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이와 관련해서 대응하는 방법까지 세밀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이 번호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번 이 번호로 종목명, 추가로 비중, 그 다음에 매수 단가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컨텐츠 제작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혜택을 드리는 만큼 저는 딱 한 가지입니다. 채널 성장을 할 수 있다면 되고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다시 한번 도움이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